해리요방, 해리요방. 안녕하세요. 요가 강사 해리입니다. 나마스테. 혹시 여러분 되게 몸이 변비 때문에 무겁거나 되게 찝찝하거나 그래서 그 몸뚱이를 질질 끌고 다니고 계시진 않나요? 그런 분들 모두 들어와서 요가 같이 해볼까요? Let's go! 해리요방, 해리요방. 오늘 배울 차크라 요가는요, 마니푸라 차크라입니다. 마니푸라 차크라. 근데 진짜로 제가 이 요가 공부를 할 때 마니푸라 차크라를 외울 때 위치가 배예요. 많이 먹어서 마니푸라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외웠거든요. 그래서 많이 먹으면 배가 더부룩한 것처럼 마니푸라 차크라는 이 복부랑 굉장히 관련이 있습니다. 그래서 변비에 걸리신 분들도 이 마니푸라 차크라가 균형을 잃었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 복부를 좀 자극을 해서 마니푸라 차크라의 균형을 맞추고 변비를 탈출할 수 있도록 요가 수업을 한번 진행을 할게요. 첫 번째 동작은요, 누운 아기 자세입니다. 누워서 하는 동작이고요. 이 뱃속에 있는 독소들을 빼줄 수 있는 동작이니까요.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. 고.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접어서 양손으로 다리를 안아주세요. 두 손으로 무릎을 몸쪽 가까이 누른다고 생각을 하세요. 사랑하는 내 몸을 안듯이 몸을 끌어 안아주시고 그때 어깨는 올라가지 않게 어깨 힘은 좀 풀고요. 턱도 따라 올라가지 않게 턱도 당겨보세요. 그리고 나서 호흡을 하시면서 동작을 유지합니다. 첫 번째 동작으로 몸 안에 독소 노폐물을 빼주는 누운 아기 자세를 배우고 왔는데요. 두 번째 동작은요, 척추를 좀 부드럽게 풀어주고 몸 안에 마사지를 해줄 수 있는 고양이 자세를 배워볼 거예요. 첫 번째 시간에 했던 고양이 자세는 좀 어깨를 풀어주고 몸 앞을 더 많이 열어주는 거였다면 지금 두 번째 하는 고양이 자세는 척추를 더 많이 많이 풀어줄 수 있는 동작이에요. 한번 해볼까요? 가보겠습니다. 테이블 포즈 만든 상태에서요, 배꼽을 눌러내면서 호흡을 마십니다. 턱을 높이 들어서 하늘 향해서 올려주시고요. 내쉴 때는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배꼽을 쳐다본다고 생각하세요.
두 번째 동작으로 고양이 자세를 배우고 왔는데요. 어떻게 척추를 잘 느껴보셨나요? 고양이 자세는 <laughs> 척추를, 척추랑 뱃속을 좀 풀어주는 동작이었고, 이번에 배울 세 번째 동작은요. 배 안을 마사지 해주기도 하지만 허리 힘도 쓰셔야 되고 엉덩이 힘도 쓰셔야 되고 다리 힘도 쓰셔야 되고요. 척추의 유연성도 필요한 동작이에요. 그래서 조금 힘들 수는 있지만 그래도 한번 집에서 따라해 보세요. 가볼게요. <laughs> 자, 엎드리신 상태에서 다리를 골반 넓이로 두시고 무릎을 접을 거예요. 그래서 발길이는 붙어 있어야 돼요. 양손으로 발을 잡아주시고 내 몸이 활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 발끝을 하늘 향해서 밀어내세요. 그리고 허리 힘으로 상체도 같이 들 거예요. 천장 향해서 발을 계속 밀어내는 힘을 느끼시는 거예요. 그래서 간혹 가다가 팔꿈치를 굽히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럼 더 힘들어요. 팔을 쭉 펴고 동작을 유지를 합니다. 천천히 내려와서 양손 바닥을 짚고요. 아기 자세로 이완을 잠깐 해주세요. 누운 아기 자세, 고양이 자세, 활 자세로 좀 변비 있는 분들을 위해서 뱃속을 좀 풀어줄 수 있는 동작들을 해봤는데요. 부디 이 동작을 따라하시고 몸이 훨씬 더 가벼워졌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는 더 가벼운 몸으로 만나길 바라겠습니다. 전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, 나마스테.